같은 돈 맡겼는데 퇴직연금 수익률이 네 배나 차이 난다면 믿으시겠어요? 이천이십오 년 기준 아이알피형 퇴직연금 수익률을 은행별로 비교해보니 어떤 곳은 일 점 이 퍼센트, 다른 곳은 무려 사 점 구 퍼센트에 달했습니다. 특히 일부 시중은행은 최근 일 년간 수익률이 물가 상승률도 못 따라가는 수준이었죠. 화면 두 번 터치해서 다시 보세요. 퇴직연금은 단기 상품이 아닙니다. 십 년, 이십 년 굴릴 자산이라면 영 점 일 퍼센트 차이도 수백만 원 차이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수익률이 낮은 이유요. 수수료는 그대로인데 운용 방식은 너무 보수적이기 때문입니다. 은행에 맡기면 다 똑같을 거라고요. 절대 아닙니다. 실제 국민연금 수익률은 이천이십오 년 기준 육 퍼센트를 넘겼지만 IRP 평균은 이 퍼센트대였습니다. 은행을 바꾸는 것도 방법입니다. 아이알피는 연 일 회 이전 가능하고 수수료 낮고 수익률 높은 곳으로 옮기면 됩니다. 화면 두 번 터치해서 수익률 다시 보세요. 내 퇴직연금 어디에 얼마나 굴러가고 있는지 지금 확인하지 않으면 늦습니다. 구독하시면 다음 영상에서는 수익률 상위 은행 톱 오 리스트를 알려드릴게요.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.